청개구리.
비 온다.
일로 앉아. 앉아. 나갈 거지? 그럼 앉아. 그렇지. 옳지, 지네, 지지. 이거 하나만 잘해줘. 다음 타자, 나. 다 했어. 요리는 다 했어. 기다려. 됐어, 기다려. 일로 와. 알지.
이거 이거 밖에 추워 안 돼. 그냥 올라가.
왜 그러고 있는 거야? 어? 다리 왜 그러고 있어? 똑바로 해. 다 했어. 그렇지. 어, 아파? 어, 아니지? 응. 괜찮아? 여기 탈 거야? 일로 와. 아이고, 아이고. 앉아있어. 앉아. 옳지. 원래 있던 카시트가
너무 무겁고 거대해서 이동용으로 제가 들고 다닐 수도 있는 걸로 사봤는데 잘 있네요. 아닌가? 로리야, 여기에 턱을 받쳐. 여기에. 거기 높잖아. 여긴데? 방향 바꿔. 청개구리. 여기가 앞이야. 왜 그러고 있어? 응?
로리야 여기 미쳤다, 그치? 진짜 맛있겠다. 색깔이 장난 아니야. 뭐 먹을까, 로리야? 저는 애플파이랑 까눌레? 이것도 먹어야겠다. 저 주문할게요. 네. 아무도 없어서 너무 좋네요. 날씨도 오늘 따뜻하고. 이 껌딱지는 지금 낯가려가지고 <laughs> 무릎에 올라와야 된다고. 맛있겠다. 아, 아니야. 소음 메이커. 그렇지. 왜 이렇게 신났어? 기다려봐. 아이고, 허리도 안 좋으신 분이 왜 이렇게 오르락내리락해요? 일로와. 허리도 가서 놀면 안 돼? 응? 별로 안 덥다. 자. 애플파이가 궁금했어. 애플파이. 맛있네.
애플파이. 응? 음. 이거 까눌레. 까눌레도 한때 빠져서 진짜 많이 먹었었는데 또 오랜만에 먹어보는 까눌레입니다. 까눌레는 원래 진짜 맛있어야 되는 거니까 이거는 그냥 그래요. 애플파이는 진짜 맛있어요. 그 밖에 파이도 맛있고 안에 애플도 맛있고. 방석 같은 게 깔려있어서 되게 편하게 있을 수 있네요. 여기가 1층하고 3층만 애견 동반이 가능한데 3층은 가봤는데 의자랑 테이블이 너무 불편하게 되어 있어서 제가 다행히 오늘 날도 좋고 해서 그냥 일로 왔어요. 앙버터 좋아하시나요? 진짜 앙버터 진짜 좋아했었는데 이거 앙버터 느낌이죠? 뭐야, 비 오는 것 같은데? 비 온다! 비 온다. 비가 내리는데? 들어가기 귀찮아. 안 들어갈래. 귀여워. 여기 밑으로 들어왔습니다. 막 시설이 그렇게 깔끔하진 않아요. 이렇게. 아, 오늘 비가 온다곤 했는데 비가 한 저녁 5시? 이때부터 온다고 해서 나온 건데 갑자기 비가 와. 비가 오네요. 하지만 괜찮아요. 프레첼. 맛있다. 이렇게 소금이 올라가 있거든요. 소금. 이게 진짜 맛있는 거야.
로리야, 여기 너가 먹을 수 있는 게 없어. 응? 이렇게 후다닥 먹고 집으로 갑니다.
얘들아, 그냥 단지 공원이나 가자. 아니, 여기가 북서울의 꿈 근처여서 온 김에 애들 데리고 공원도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날씨가 너무 급 추워지고 흐려져서 안 되겠어요. 아무튼 여기 카페 후기는 빵도 맛있고 되게 좋은데 약간 시설은 여러모로 되게 불편하다. 그래서 그냥 다음에는 포장을 하고 공원에 가서 먹는 걸로.
이게 여기 발밑으로 떨어져가지고 갑자기 진짜 깜짝 놀랐네.
수고했어요. 잘 잤어? 잘 잤어요?
벌써 내릴 준비하는 거야? 얘는 주차장에 오면은 집에 다 온 걸 알아서 갑자기 조용하다가 내내 조용하다가 네, 주차장에서는 난리예요. 가자! 로리. <laughs> 귀여워. 귀여워 죽겠네, 우리 애기.
이거 아니지롱. 이거지롱. 실렸습니다, 오늘. 내려. 니도 아니.